XRP를 둘러싼 시장 분위기가 다시 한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가격 전망이 아닌 조기 은퇴 가능성이라는 자극적인 화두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XRP 레저 개발에 참여한 인사가 장기 보유 전략만으로도 수년 내 재정적 자유가 가능하다는 주장을 내놓으면서 논쟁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해당 개발자는 최근 커뮤니티와의 소통 과정에서 XRP의 성장 잠재력을 노동소득과 직접 비교하며 전통적인 급여 구조보다 암호화폐 시장이 제공하는 기회가 훨씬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암호화폐가 짧은 시간 안에 자산 구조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몇 안 되는 영역이라며 특히 XRP는 장기적 관점에서 여전히 저평가돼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같은 주장에는 글로벌 업계 인사들의 발언도 언급됐습니다. 인공지능과 암호화폐가 결합할 경우 노동 중심의 경제 구조가 점차 약화될 수 있으며 자산 기반 소득이 개인의 삶을 좌우하는 시대가 올 수 있다는 관점입니다. XRP 투자 역시 이러한 흐름 속에서 장기 전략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설명입니다. 은퇴 시점에 대한 질문에는 보유 수량이 핵심 변수라고 밝혔습니다. 대량 보유자의 경우 비교적 빠른 시점에 목표를 달성할 수 있지만 소액 투자자는 더 긴 시간이 필요할 수 있다는 현실적인 조언도 덧붙였습니다. 단기 시세 변동보다 인내심이 중요하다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가장 큰 주목을 받은 부분은 가격 전망입니다. 그는 현재 가격대가 향후 급등을 앞둔 구간일 수 있다며 중기적으로도 두 자릿수 가격대를 제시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세 자릿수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러한 전망은 단기 매매가 아닌 장기 보유 전략을 전제로 한다며 투자자 스스로의 판단과 리스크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